안녕하세요. 친절한 경애씨입니다. 오늘도 친절하게 냉장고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은 저희 딸 집에 왔어요. 딸 집 냉장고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냉장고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어떠한가? 네, 이렇게 열어볼게요. 어때요? 그리고 보통의 집보다는 조금 물건이 많진 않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딸 집에 이제 딸내미의 우리 손주가 있다 보니까 그 아이의 어떤 간식이 좀 눈에 띄네요. 문짝에도 보니까 여러 가지 뭐 양념류들이 눈에 띄고요. 요런, 요런 것들, 뭐 새우젓도 눈에 띄고 요런 것들이 그래도 어, 너무 이렇게 어수선하게 늘어져 있다 보니까 우리 딸 역시도 장을 봐가지고 오면 딱히 자리가 있지 않고 아무 곳에나 어떤 공간에다 무조건 집어넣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냉장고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냉동실에 있는 식품들을 백 퍼센트 다 끄집어낼 거예요. 꺼낼 때 딸 집 같은 경우는 식품이 많지 않아서 금방 끝날 수 있어서 괜찮은데 보통의 집들처럼 식품이 많은 집이라면 아이스박스나 아니면 김치냉장고에 빨리 보관해서 냉동실은 최대한 빨리 끝내야 돼요. 식품이 녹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할 건데 정리를 할 때도 자주 쓰는 가장 편리한 곳, 이런 곳에는 어떤 식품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온도 변화가 별로 없는, 어, 맨 밑에 서랍칸에 어떤 식품들이 들어가서 정리가 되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제일 먼저, 어, 냉동실에 있는 식품들을 다 꺼낼 거예요. 일단은 냉장고, 냉동실에, 어, 식품을 거의 다 꺼냈어요. 이제 여기 이제 청소를 해야 되는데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꺼내서 닦는 게, 어, 더 훨씬 좋아요. 이렇게 꺼내서 닦을 거예요. 이렇게. 좀 온도가 심한 것들은 면봉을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칫솔 같은 걸로, 어, 세제 묻혀서 깨끗하게 닦는 방법도 있어요. 그 다음에 뜨거운 행주, 뜨거운 물로 행주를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 마무리. 끝에 냉동실은 최대한 빨리 해야 된다는 게 포인트예요. 빨리빨리.
그렇게 오염도가 심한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한 십 분 만에 다 끝냈어요. 청소는 이미 끝내서 이렇게 이제 깨끗한 상태가 되었는데요. 이제는 어, 문짝과 그 다음에 상부장, 하부장, 뭐 서랍장이 무엇이 들어갈 건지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식품 종류보다는 오히려 간식 종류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온 가족이 다 함께 먹을 수 있는 간식을 요 칸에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가루 종류를 넣을 거고요. 여기는 냉동 가공식품, 예를 들어서 만두라든가 뭐 치킨 너겟 그런 종류들을 여기다 넣을 거고요. 여기는 생선과 그 다음에 고기 종류를 여기다 넣을 거예요. 여기는 견과류 종류들을 넣을 거고요. 여기는 양념류, 고춧가루라든가 그런 걸 집어넣을 거고, 그 종류별로 분리된 것들을 집어넣고 완성된 걸 보여드릴게요. 어, 냉동식품은 이렇게 대부분의 것들이 지퍼백이 있어서 굳이 다른 곳으로 옮겨 담지 않아도 요채로 보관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 만두가 몇 개 남지 않아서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 제가 이렇게 자그마한 곳에 이렇게 옮겨서 담아놨고요. 그래서 이렇게 날짜를 이렇게 기입해놨어요. 여기 적혀있는 날짜를 분명히 적으셔야 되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큰 대형마트에서 굉장히 부피가 큰 걸 사가지고 오면은 그거 다 먹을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열고 닫을 때마다 어, 어떤 신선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소분해서 넣는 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날짜를 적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고 계시고요. 서랍칸으로 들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서랍칸은 온도 변화가 가장 적고 온도가 낮은 곳이기 때문에 이런 가공 냉동식품이나 고기나 생선류를 넣는 게 좋거든요. 그럼 요거는 먼저 빨리 갖다 넣어야 되니까 요거를 제가 아까 넣기로 한 장소에 갖다 넣을게요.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 굳이 서랍이 있기 때문에 서랍에다 이런 걸 넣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세워서 꺼내기 쉽도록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종류별로 같은 것끼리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은 뭐가 있는지 한눈에 다 보이잖아요. 요거는 돼지고기인데요. 이렇게 딸내미가 동글동글하게 덩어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다 한 덩어리씩 이렇게 해놨네요. 요거 이렇게 하기보다는 좀 더 해동이 좀 잘 될 수 있도록 납작하게 썰어 놓는 것도 포인트예요. 이렇게 납작하게 썰어서 이렇게 일 회분씩 소분해 두기, 두면 좋고요. 그리고 만약에 고기를 내일 먹겠다 그런 계획이시라면 저녁에 하루 전에 자동 해동할 수 있도록 냉장고로 옮겨 놓으면 요리를 해 드시는데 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냉동실에서 고기가 얼려있는 상태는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 되게 구분이 안 가요. 그래서 돼지고기라고 이름을 적어 놓으시면 더 좋겠네요. 돼지고기라고 이름을 적어 놓고 구입 날짜 정확하게 이렇게 적어 놓고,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드리자면 돼지고기나 이런 생고기는 익히지 않은 거는 냉장고에서 빨리 소진하면 좋겠지만 그래도 최고 기간은 일 년 동안 두셔도 어, 괜찮아요.
그 대신 너무 기간이 오래되면 일단 요리를 했을 때 맛이 떨어진다는 건 아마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사다 드시는 걸 저는 권장합니다. 그리고 요 쇠고기도 덩어리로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불고기를 해서 이렇게 덩어리로 이렇게 썰어 놨는데, 요거 같은 경우도 만약에 하루 전에 꺼내놓으면 물론 잘 녹아서 요리를 하는데 별 문제는 없겠지만, 또 갑자기 요리를 해야 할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덩어리가 되어 있어서 또 녹으면 안에서 또 여러 가지 수분이 생기니까 또 맛을 떨어뜨릴 염려가 있어서 뭐든지 얼릴 때는 납작하게 얼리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두껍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놓으시면 안 돼요. 이거 역시도 이렇게 날짜를 기입해서 이렇게 해놨어요. 그럼 이거 제가 아까 서랍에다 놓는다 그랬죠. 그래서 고기와 생선을 같이 분리해서 넣을 거예요. 이렇게 가지고 가볼게요. 여기에다가, 그리고 밀봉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냉동실에 지퍼백을 사용할 때는 언제나 이중으로 되어 있는 게 훨씬 좋아요. 밀봉이 잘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밀봉을 해서 이렇게 냄새가 새어나오지 않도록 잘 보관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에다 생선도 별로 많지 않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같이 두어도 괜찮아요. 한 덩어리씩 꺼내서 먹을 때마다 이제 공간이 생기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은 양을 사다가 이렇게 냉동시키는 거는 별로 바람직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먹을 만큼만, 왜냐하면 고기는 어, 마트에서 구입해 가지고 올 때는 냉장 상태로 사가지고 오셔서 냉동을 한다는 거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잖아요. 어쩔 수 없이 많은 양을 사가지고 왔을 때는 해동이 잘 될 수 있도록 얇게 한다는 거 중요하고요. 일단은 여기는 냉동 가공식품을 넣었고요. 여기는 자연식품, 고기와 생선을 같이 이렇게 넣어놨어요. 아, 여기는 어, 가루 종류만 넣을 거예요. 이렇게 빵가루, 부침가루, 고춧가루, 카레가루 같은 이런 가루 종류를 이렇게 담아놨고요. 요런, 요거 같은 경우는 지퍼백이 따로 있어서 그냥 요럴 때는 너무 크지 않은 거니까 요럴 때는 그냥 요 채로 보관을 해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어, 갖다 넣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간식을 담아 볼게요. 요거는 어, 아이스크림 종류, 이렇게 비스켓 종류, 그리고 요거는 초콜릿, 그리고 초콜릿도 어, 혹시나 또 냄새가 될지 몰라서 밀폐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지퍼백에 한 번 더 넣을게요. 빵은 또 자칫 잘못하면 또 냄새 먹는 하마가 될 수도 있어서 이렇게 한 번 더 이렇게 어, 지퍼백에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놔둬요. 간식류 요게 다예요. 요거 갖다 넣겠습니다.
요거는 어, 딸내미가 늘 즐겨 먹는 어, 닭가슴살이에요. 이거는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먹는 거라 가장 어, 손이 잘 닿는 곳에다 두면 되겠어요. 음, 갖다 집어넣을게요. 여기다가 가장 손이 잘 닿는 곳에다 이렇게 넣을게요. 이렇게 넣었고요. 어, 호두를 자주 먹는 거라 문짝에다가 넣어야 돼서 이렇게 병에 담아놨어요. 그래서 여기 적혀있는 날짜를 그대로 여기다가 옮겨서 이렇게 적어놨고요. 얘도 역시 날짜 옮겨서 이렇게 여기다가 갖다 넣어 놓을게요. 자주 먹는 거라 여기다 이렇게. 어, 오늘 어, 딸내미 집 냉동실을 이렇게 정리해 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렇게 냉장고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